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투자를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 핵심적인 내용만 뽑아서 미리 공유해드리는 강밀입니다. 자, 이번 영상 중국계 코인 비트코인 캐시인데요. 자, 오늘 오전에 나온 기사를 한번 볼게요. 어제 이 중국 법원이 암호화폐는 법적 재산이다, 이렇게 인정한다고 말하면서 기존의 정부의 금지 정책과는 이 상반되는 그런 내용의 보고서를 발간을 했어요. 금지 정책과는 상반되는 내용을 담은 암호화폐 법적 문제 보고서. 제목은 이 가상화폐 재산적 속성 파악 및 사건 관련 재산 처분이라는 그런 제목의 보고서인데, 이 암호화폐가 법적 재산으로 인정이 된다, 이렇게 밝혔고요. 사실은 기존에 이천이십일 년에 암호화폐 금지령을 내리고 거래를 중단하라, 이렇게 명령을 했었는데 불과 이 년 만에 이 암호화폐에 대한 입장을 점차 완화를 하고 비트코인 채굴 점유율이 최근 세계 이 위를 되찾기도 했어요. 자, 이런 움직임이 결국 중국 본토의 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개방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이거는 제가 작년에 에프티엑스 사태가 있었을 때 작년 십일월, 십이월부터 중국이 지금 겉으로는 암호화폐를 금지한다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완화시킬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 움직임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 바이낸스의 씨이오 이 자오창펑, 이 자오창펑은 이 홍콩이 중국 암호화폐 시장 개방의 시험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최근에도 홍콩 암호화폐 시장 개방을 제가 말씀드리면서 이 중국 본토의 흐름에 주시하자 말씀드렸죠. 중국이 절대로 미국한테 내어줄 수 없죠. 그러면서 은행 시스템이 견고하고 안정이 돼야 암호화폐 시장이 긍정적일 것이다. 은행이 암호화폐 업계와 협력을 하고 소통해야만 이 암호화폐 업계 유동성이 통합이 된다. 그러면서 암호화폐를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집중해야 한다라고 짚었습니다. 그러면 중국계 코인들에게 당연히 영향을 미치겠죠. 이 트론도 그렇고 이 비트코인 캐시도 그렇고, 제가 공유방에다가 올려드렸던 이 중국계 코인 섹터, 지금 저희 공유방에 계신 분들은 이제 다 외우셨어요. 이 중국의 시장 흐름에 수혜를 받는 게 중국계 코인이고, 그 중에 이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이 오를 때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상승하는 이 비트코인 캐시, 최근에 상승 나왔을 때 단기로 또 진입하신 분들은 수익을 가져오셨는데, 중국계 코인은 순환매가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처럼 돌아가면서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유망한 중국계 코인들, 이 섹터에 들어있는 코인들을 계속해서 제가 상기를 시켜드리고 있어요. 아, 아직 중국계 코인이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중국계 코인 리스트를 제가 공유방에다가 올려드렸으니까 들어오셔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검색창에다가 중국계 이렇게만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수익 올려주신 것부터 해서 중국계 코인에 관한 정보, 그리고 많은 분들의 의견, 질문도 좋고요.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공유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입장 또는 숫자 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링크를 받으시면 이렇게 입장 해주시고, 또 코린이 여러분들이나 초보 투자자분들은 이렇게 질문까지 올려주시면 제가 답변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현재 비트코인 캐시 차트를 보시면 자, 백 일 이평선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어제 업로드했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구월의 계절성 특성상 전체적으로 모든 투자 시장이 좀 약세를 보이는 특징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구월 효과 이런 명칭까지 붙었어요. 구월 효과. 자, 비트코인이 일 년 중에 역대 최악의 성적을 기록하는 구월. 역대 비트코인 가격의 흐름을 보면 이천십오 년과 십육 년을 제외하고는 비트코인은 매년 구월에 가격이 내려갔는데 평균적으로 약 육 퍼센트 하락을 했다. 흥미롭게 이는 뉴욕 증시 하락과 비슷한 추이를 보이면서 이를 구월 효과라고 부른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 말은 반대로 또 얘기하면 뭐냐? 시월에는 오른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잠시 하락을 하는 시점에 어, 떨어졌어 어떻게 걱정하는 게 아니라, 아, 이 기간은 세일 기간이구나. 내가 지금 가능성이 있고 눈여겨보는 코인에 매집을 들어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다만 구월 중에서도 어느 타이밍에 그리고 어느 섹터에 어느 호재와 일정이 있는지 제대로 알고 진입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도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방에도 브리핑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계속 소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저 또한 바쁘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말이지만 저희 공유방에 들어오시려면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바로 입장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반기가 몇 개월 남지 않은 이 시점에서 이 구월 효과, 왜 효과라고 말하겠어요? 여러분 더 늦어지기 전에 저희 함께 매집 들어가세요. 그리고 이 시기에는 세력들의 가격 흔들기가 또 심해지는 시기이기도 해요. 가격 흔들기가 심해지기 때문에 스스로 판단을 해서 들어가시면 리스크를 감당하기가 좀 힘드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계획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최적의 매집 타점 잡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초보분들이 이 구월에 최적의 매집 타점을 잡는 거는 거의 제가 불가능하다고 <laughs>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도움을 받으시려면 저희 공유방에서 꼭 얻어 가시길 바랄게요. 자, 실시간으로 또 많은 분들과 함께 이야기 계속 나누고 있으니까요. 비트코인 캐시뿐만 아니라 중국계 코인 리스트, 그리고 앞으로 제가 또 가능성 있게 보는 다른 섹터의 종목들까지 매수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환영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중국계 코인에 대해서 또 강조를 드리는 이유는 다음 주에 중요한 행사가 있어요. 자, 후오비, 자, 트론, 저스틴 선이 함께하는 이 컨퍼런스 자리에 저도 초대가 돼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올 예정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이에요. 제가 지금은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 공유방에 미리 공유를 해드리면서 이 컨퍼런스에 관련한 자세한 이야기도 풀어드릴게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